대법 이슈 하나만 좀 간략하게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이 조희대 문제 뭐 저희가 뭐 많이 다뤘습니다만, 야, 난 이런 사실이 있는 것을 몰랐네. 아까 우리 신장식 의원만 해도 뭐 주식 사고 팔 때 이해충돌 이야기했죠.
네.
근데 대법은 이해충돌이고 뭐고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조희대가 대법원장에 취임한 이후 처음으로 전원 합의체 공개 변론했던 사건이 조희대의 딸과 사위가 소속된 로펌인 법무법인 지평이 수임한 사건이었어. 자기 딸이 소속된 회사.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 아빠가 대법원장인데 팟빵이라고 하는 로펌에 자기 딸하고 사위가 일하고 있어.
일하고 있어.
그런데 팟빵이 수임한 사건을 아버지가 하는 거야. 말이 안 되잖아. 그런데 이게 무슨 뭐 법을 어기고 그런 게 아니더라고. 우리가 대놓고 이렇게 하자고 자기들끼리 결론을 냈더라고. 뭐냐면 원래는 대법원 내규에 이런 짓 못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네.
내규를 좀 소개해 주시죠.
친족이 소속된 로펌이 수임한 사건을 해당 대법관이 속한 재판부에 배당하지 않는다.
너무 당연하잖아.
어, 네. 네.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 나는.
그렇죠.
그런데 김명수 대법원장 시절에 그때 이제 그 조희대는 대법관이었거든요.
네.
조희대 등등 이 대법관들 가족이 너무 로펌에 많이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 제쳐가고 하면 이게 일이 안 돌아간다고 판단을 해서 이런 부분을 그냥 싹 빼버렸습니다. 바뀐 내규 잠깐 좀 볼까요?
대법관의 배우자 등 친족이 변호사로 근무하는 로펌이 전원 합의 사건을 수임한 경우 해당 대법관이 종합적인 고려를 통해 스스로 회피할지 말지 결정해라.
스스로. 와, 아니 어떡합니까 대한민국 대법원이.
야.
우리가 맨날 얘기했잖아. 원래도 그 내용도 공정해야 되고 공정해 보여야 된다.
외관.
맨날 법조인들이 양복 입고 나와갖고 그따위 얘기 해놓고 막상 보니까 그거 자기들은 없어요.
이게 종합적인 고려. <laughs> 이 말은 내 맘대로 하겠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렇습니다.
내 맘대로.
예.